안녕하세요. 아빠가 들려주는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. 어, 질문이 있어서 답변을 드리면서 또 똑같은 질문이 있으신 분을 위해서 어, 같이 설명하겠습니다. 그 엑셀로 이제 forest plot을 그리는데 어, 삼십오 장에 나와 있어요. 그 예제 파일을 그리는데 일 점 오구 그리고 그 오차 범위가 영 점 칠팔에서 이 점 육공인데 이거를 그림으로 그리고 싶다. 근데 잘 그려지지 않는다. 그런 이제 질문이 있었습니다. 예제 파일을 열어보시면요. 이 예제 파일의 성격을 이해하시면 더 좋겠는데, 만약에 이십팔이다. 그리고 아래쪽이 팔이다 그러면요. 팔부터 오까지 있는 게 아니고 이십팔에서 아래쪽으로 팔 떨어지고 이십팔에서 위로 오가 올라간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그, 그, 이게 이거를 뭐 어떻게 정하기 나름인데 제가 그렇게 정한 거예요. 왜냐, 뭐 에스디라든지 에스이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고, 그렇게 되면 로우와 어퍼가 이제 같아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만들기 편하라고 그렇게 만드, 만든 거고, 그래서 이 같은 경우 에이지가 있으면 팔이 떨어지니까 이건 이십이 되겠죠. 요거는, 어, 오가 되니까 이거는 삼십삼이 될 겁니다. 여기 위치가. 어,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와 로우와 어퍼에 들어갈 것은 이 결과 and 그 결과값이 아니라 요 차이만큼만 넣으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아까 봤던 거를 보시면 영 점 칠팔에서 이 점 육공까지라 그러면 일 점 오구는 센터이니까 같은 거고요. 요것의 차이, 어, 계산해 보시면 영 점 팔일이 나오고 요것의 차이 그러면 일 점 공일이 나옵니다. 그럼 일 점 오구, 영 점 팔일, 일 점 공일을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, 어, 숫자가 잘 안 보이니까 여기다가 일 점 오구, 그 다음에 영 점 팔일, 일 점 공일. 요거는요, 이렇게 보이는 거는 뭐 당연히 엑셀, 엑셀의 기본 기능인데 이런 거 아시죠? 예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하시면, 어, 잘 그려지게 됩니다. 이 너무 작죠? 이 값이 너무 작아서 다른 거에 의해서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겁니다. 그럼 이건 이제 다른 값도 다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 잘 보이게 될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보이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그러면 이게 아까 우리가 원하신 게 뭐냐면 영 점 칠팔이었거든요. 자, 그래서 영 점 칠팔에서 이 점 육인데 영 점 칠팔에서 이 점 육이 잘 그려지죠. 나머지 것도 그려지면 알아서 값에 따라서 축이 자동, 엑셀은 자동으로 바뀌기 때문에, 어, 잘 그려지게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것을 보시면 제가 일부러 그 한 번에 이렇게 그리라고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넣어뒀거든요. 이렇게 가로선이 있는 거, 가로선이 없는 거 이렇게 넣어뒀습니다.
그 다음에 이게 OR 이건데 이제 축 범위를 달리 하게 되면 또 보이게 될, 될 겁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 값을 잘 넣어주시면 어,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요, 요 로우와 어퍼의 그 개념만 이해하시면 어, 될 것으로 이해됩니다. 이상입니다.